예, 오늘은 그 어제 그 반죽을 해온 공진, 산삼 공진단한 지금 수작업 만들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음, 저울 좀 한번. 음, 오 점 일 됐어요, 됐어, 오 점.
잠깐만요.
음, 아우, 오백.
기가 막히다.
아우, 기가 막히다 진짜. 어, 이렇게 반죽한 걸 오 그램씩 달아가지고, 어, 이렇게 그 환을 만, 만들고, 이쪽에서는 지금 금박을 싸, 싸는 공정, 또 이쪽에는 포장을 해서 병에 담는, 어, 아주 그냥 일사천리로 척척척척 들이네요. 더군다나 이렇게 좀 아름다우신 분들이 이렇게 만들으니까 공진단이 그 더욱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금박을 싸는 것도 있는데요. 이거 혹시 이거 또 포도알 싼 건 아니겠죠? <laughs> 포도알 커서 병에 들어가 담아가지 않게 될 것 같아요. 어, 어이구, 많이 만들어졌다. 이게 한 봉에 백 개가 좀 넘을 것 같은데, 오늘, 오늘은 이 그 공진단, 산삼 공진단 환을 만드시는 분들이 평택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에요. 사실은 내가 오늘 그 평택을 가기로 했는데 평택 분들이 이 단양까지 이렇게 찾아와서 저한테는 저 고마울 따름이죠. 이 공진단을 어느 과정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?
금박 싸는 거요?
금방 입히는 거.
금박 입히는 거. 오늘이 습도도 많고 해서 사실은 그 금박 입히는 게 또 좀 더 힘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습, 수분이 이제 육십팔 퍼센트. 음, 저기에 수분이 습도계 실내 온도가 이십사 점 일 도에 수분이 육십팔 퍼센트. 한 오십 퍼센트만 정도만 떨어지면 훨씬 좋을 텐데. 음, 이제 공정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음, 이게 다 만들어지면 한 육백 환 정도, 육백 환 정도 될 거라고. 예, 지금까지 이 공진단, 산삼 공진단 환 만드는 과정을 잠시 좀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